오늘 말씀은 사무엘상 8장입니다. 8장 1절부터 22절까지 8장 전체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늙음에 그의 아들들을 이스라엘 사사로 삼으니 장자의 이름은 요엘이요 차자의 이름은 아비야라. 그들이 브엘세바에서 사사가 되니라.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모여 라마에 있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우리에게 왕을 주어 우리를 다스리게 하라 했을 때에 사무엘이 그것을 기뻐하지 아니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백성이 네게 한 말을 다 들으라. 이는 그들이 너를 버림이 아니요 나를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함이니라.
내가 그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낸 날부터 오늘까지 그들이 모든 행사로 나를 버리고 다른 신들을 섬김 같이 네게도 그리하는도다.
그러므로 그들의 말을 듣되 너는 그들에게 엄히 경고하고 그들을 다스릴 왕의 제도를 가르치라.
사무엘이 왕을 요구하는 백성에게 여호와의 모든 말씀을 말하여
이르되 너희를 다스릴 왕의 제도는 이러하니라. 그가 너희 아들들을 데려다가 그의 병거와 말을 어거하게 하리니 그들이 그 병거 앞에서 달릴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아들들을 천부장과 50부장을 삼을 것이며 자기 밭을 갈게 하고 자기 추수를 하게 할 것이며 자기 무기와 병거의 장비도 만들게 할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딸들을 데려다가 향료 만드는 자와 요리하는 자와 떡 굽는 자로 삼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밭과 포도원과 감람원에서 제일 좋은 것을 가져다가 자기의 신하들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곡식과 포도원 소산의 십일조를 거두어 자기의 관리와 신하에게 줄 것이며
그가 또 너희의 노비와 가장 아름다운 소년과 나귀들을 끌어다가 자기 일을 시킬 것이며
너희의 양떼의 10분의 1을 거두어 가리니 너희가 그의 종이 될 것이라.
그날에 너희는 너희가 택한 왕으로 말미암아 부르짖되 그날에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응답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니
백성이 사무엘의 말 듣기를 거절하여 이르되 아니로소이다. 우리도 우리 왕이 있어야 하리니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사무엘이 늙었다 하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도 많이 늙었어요, 그죠? <laughs> 언제 이렇게 늙었을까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다음 세대인 두 아들 요엘과 아비야에 대해서 언급합니다. 이들도 사사였는데요. 그 아버지 사무엘처럼 이스라엘 민족 전체를 다 다스렸던 것은 아니고 그 브엘세바 지역에서만 사사 임무를 수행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이 이제 사무엘에게 나와서 왕을 세워달라 이렇게 강하게 요청합니다. 사무엘은 왕을 달라고 하는 백성들의 요구에 마음이 상했지만 여호와 앞에 나아가서 그 뜻을 묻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지시에 순종하여서 백성들에게 왕의 제도의 부정적인 요소들을 다 가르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계속 요구하니까 사무엘은 승낙합니다. 그런데 성경에는요, 그 사무엘의 아내에 대한 언급은 하나도 없어요. 그죠? 엘리의 아내도 그렇고. 왜 그럴까요? 한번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십니까? 유대인의 자식 교육은요, 어머니 몫이에요. 그러니까 어머니가 자식들의 신앙 교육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엘리도 그렇고 사무엘도 그렇고 두 아들들이 다 악한 길을 따라갔습니다. 아마도 그 어머니가 제대로 잘 교육을 시키지 못한 것은 아닐까 생각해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그 어머니의 존재 자체를 아예 인정하지 않는 것은 아닐까요? 자식 교육을 잘못 시킨 어머니를 하나님은 아예 없는 사람 취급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자녀의 교육을 소홀히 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없는 사람 취급할 수 있다는 거 반드시 우리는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의 그 신앙 교육을 제대로 잘 시키는 그런 어머니, 그런 부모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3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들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아멘. 지금 이스라엘 정치 체제가 도대체 어떻게 해서 신정 정치에서 왕정 정치로 바뀌게 되었는가 하는 것을 설명하고 있는 구절입니다. 도대체 무엇이 단초가 되어서 이렇게 급격히 이스라엘 정치 체계의 변화를 가져왔는가 하는 것 말입니다.
그것은 뭐라는 거예요? 사무엘의 두 아들들이 사무엘이 가졌던 그 순수한 신앙의 계승 없이 그냥 그 직분만을 계승하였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이거 세습이라고 하잖아요. 이렇게 하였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저 이렇게 이런 그 위험성은 이미 그 2장에서 엘리의 두 아들을 통해서 알려준 바 있습니다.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불량자에 지나지 않았던 그들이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제사장의 직분을 수행했을 때 엘리의 가문은 물론이고 국가마저도 나라마저도 절단나지 않았습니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는 순수 신앙의 계승 없이 그냥 기득권이나 권력만을 세습하고 이양하는 것이 얼마나 위험한 것인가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자녀에게 넘겨줘야 될 것은 권력이나 돈이나 자리가 아니라 순수 신앙인 것입니다. 만약 우리 자녀들이 이 정신만 살아있고 또 순수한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설령 아무것도 우리가 물려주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는 일어섭니다. 성공한 인생을 살아가게 되어 있어요. 우리는 그 무엇보다도 순수 신앙을 자식에게 물려주는 그런 부모가 됩시다. 우리가 자식을 잘 키우는 것이요, 명품 가문을 세우는 길이고 나라에는 애국을 하는 길이에요. 물론 우리가 자식들에게 물려줄 권력이나 돈이나 자리가 있는 것도 아니에요. 그렇지만 그런 것이 없다는 게 오히려 감사한 일이고, 그래서 우리가 오직 믿음의 유산을 넉넉히 넘겨주기 위해서 오늘부터 다시 기초부터 잘 점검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20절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들 같이 되어 우리의 왕이 우리를 다스리며 우리 앞에 나가서 우리의 싸움을 싸워야 할 것이니이다 하는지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자신들이 다른 그런 열방들처럼 왕이 없는 그런 것에 관하여 열등의식 같은 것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아요. 사실 왕이라고 하는 것이 외형적으로 얼마나 화려합니까? 왕은 위엄도 있고 화려한 옷을 갖추고 이렇게 갖춰 입고 손에는 홀을 들고 왕관을 쓰고 있잖아요. 그리고 왕의 말 한마디에 모든 백성과 신하와 군대들이 그냥 막 일사천리로 움직이지 않습니까?
그런 모든 것이 굉장히 화려해 보이고 좋아 보였던 것이에요. 그런데 이들이 모르는 것이 하나 있었는데 그것은 왕이 가지고 있는, 왕이 누리고 있는 모든 것은 철저하게 백성들의 희생을 담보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미 그 앞에서 지금 왕으로 말미암아 일반 백성들이 얼마나 죽어갈 수 있는가 하는 것을 다 경고하고 있지 않습니까? 역사를 살펴보아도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징계를 받는 경우에 대부분들은 왕이 뭔가 잘못해서 일반 백성이 고통을 당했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실 어떻게 보면 그들에게 왕이 없다 하는 것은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이고 축복입니다. 왕이 없었기 때문에 그들은 자유함을 누릴 수 있었고 인권이 있었고 그리고 자율이 있었습니다. 경제적 풍요까지는 몰라도 최소한 억압이나 착취는 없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은 왕이 없다는 것을 자신들의 결핍이나 부족으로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결핍과 부족을 지금 채워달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런 결핍이나 부족이 진정한 의미에서의 부족이 아니라는 것, 그것을 알아야 합니다. 반드시 모든 것이 완벽하게 다 채워져야지만 축복이 아닌 것이에요. 오히려 그 반대가 축복인 경우가 더 허다하게 많습니다. 사도 바울도 많은 것 다 가졌어요. 지식도 그렇고 모든 면에서 다 많은 것 가졌지만 건강만큼은 가지지 못했습니다. 육체의 가시로 인해서 3번 하나님께 기도했다고 하지 않습니까? 순회 복음 전도자인데 건강은 정말 얼마나 중요한 것이겠습니까? 그런데 주님이 뭐라고 하셨죠? 내 은혜가 네게 족하다. 왜냐하면 그로 인해서 그는 자고하지 않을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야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서 온전히 나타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누구에게도 완벽함이나 완전함을 다 주시지 않습니다. 반드시 부족한 것을 주세요. 그리고 그 부족이라고 하는 것이 슬프게도 그냥 웬만한 정도의 부족이 아니라 아주 치명적이고 결정적인 부족일 수가 많습니다. 여러분들의 부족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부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질 그릇입니다.
하나님이 넘치게 채우실 것이에요. 결코 우리의 부족은 우리를 낙담시킬 수 없습니다. 우리가 영안이 열려서 우리 부족이 내포하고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볼 수만 있다면 우리에게서 원망이 사라지고 감사가 넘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결핍과 부족이 오히려 찬양의 제목이 되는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21절 22절 읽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의 말을 다 듣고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들의 말을 들어 왕을 세우라 하시니 사무엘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성읍으로 돌아가라 하니라. 아멘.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 그 사이에서 사역을 감당하는 사무엘의 겸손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사무엘은 나이가 많아 늙었지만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충분한 지혜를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자손들의 그 뜻을 하나님께 받아서 전함에 있어서 자신의 생각을 일체 섞지 않습니다. 또 그 반대의 경우도 마찬가지예요. 백성의 뜻을 하나님께 아뢰 때도 그대로 아뢰입니다. 그러니까 자신이 말씀을 받았을 때 일체 덧붙이는 말씀 없이 듣는 그대로 백성들에게 전했고 또 들은 그대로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들에게 선포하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늘날 가만 보면 실제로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그대로 순종하지 않고 자기 권한 밖에 일을 하는 일이 정말 많습니다. 그냥 그대로 하면 되는 것을 무슨 특권을 가지고 있는 양 버티고 자기 주장을 내세우고 쓸데없는 참견을 하고 또 자기의 뜻을 받아주지 않으면 나는 안 하겠다 이렇게 고집을 부리는 경우도 참 많습니다. 우리는 모세의 실패를 이 아침에 좀 기억합시다. 그는 므리바 물가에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지 아니하고 뭘 드러냈어요? 자신의 성깔을 그냥 막 드러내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결국 그로 인해서 그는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정말로 우리는 하나님을 감당할 때 자신의 고유한 빛깔을 드러내는 것이 얼마나 위험하고 금기시해야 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반드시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일상생활할 때 회사에서도 그렇지 않습니까? 중간 관리자가 위에 오너의 또 상부의 지시에 따르지 않고 자신의 생각대로 부하 직원에게 행한다면 그는 그 조직을 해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중간 관리자예요. 뭐든지 들은 만큼만 말하고 아는 만큼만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 생각이나 내 그 느낌을 기초로 해서 다시 한번 재해석해서 전함으로 해서 상황이 더 악화되지 않도록 우리는 주의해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 공동체를 잘 지킬 수 있는 방법이에요. 하나님의 일이란 자신을 결코 드러내는 일이 아닙니다. 자기 주장을 관철해야 하는 것도 아닙니다. 단순한 심부름꾼입니다. 우리의 빛깔은 보이지 않고 하나님의 모습만 나타날 때 우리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그런 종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혼란스러운 시대 속에서도 순종하는 자를 찾고 계시는 하나님, 우리가 사무엘 같은 그런 담백하고 순수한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께 쓰임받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어떤 상황이나 어떤 말을 부풀려 전하거나 우리의 생각과 의견을 첨삭하지 않도록 도와주셔서 공동체의 화합을 온전히 이루어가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을 인하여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그것은 단순한 부족이 아니고 그만큼 하나님의 은혜가 채워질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부족한 우리가 우리 자녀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수 있겠습니까? 오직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잘 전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사회가 악하다는 것을 핑계대지 않게 하시고 십자가와 부활을 생생하게 자녀들에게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